노동당의 운동으로 천지개벽된 검덕지구에서 새 집들의 경사가 연이어 펼쳐지고 있습니다. 광산도시의 자태를 드러내며 문화주택들이 즐비하게 솟아오른 새 마을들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애민 헌신의 로고와 뜨거운 사랑 속에 마련된 고귀한 결실이며 인민대중 제일주의로 번영하는 우리 조국의 눈부신 발전 면모를 보여주는 축도입니다. 당의 크나큰 운정 속에 단천시 령천동에도 희한한 선경마을이 일떠서 인민들의 기쁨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당중앙의 의도를 언제나 충직하게 완벽하게 받들어가는 미더운 인민군 군인들은 노동당 시대의 부흥과 문명을 상징하는 현대적인 산간도시를 훌륭히 일떠세울 일념 안고 낮과 밤이 따로 없는 충성의 백열전을 힘있게 벌리며 살림집 건설에서 혁명군대, 인민의 군대의 기상과 영맹을 떨쳤습니다. 살림집 입사 모임이 현지에서 진행됐습니다. 함경남도 인민위원회 부위원장 황명철 동지, 단천지구 광업청구, 령천광산의 일꾼들, 노동자 주민들이 참가한 모임에서는 축하 연설이 있었습니다.
수령으로 신어버이로 모시고 사는
연설자는 조국의 수호자, 인민의 행복의 창조자인 군인건설자들이 헌신의 구슬땀을 바쳐 검덕지구에 또 하나의 선경마을을 보란듯이 일도 세웠다고 말했습니다. 참가자들의 열렬한 박수 속에 살림집 이용 허가증이 전달되고 토론들이 있었습니다.
집집마다 창가에 꽃이 피어서
검덕지구에 펼쳐진 전변의 새 모습은 위대한 당중앙이 펼친 휘황한 설계도가 있고 우리 당의 탁월한 경도가 있기에 사회주의 전면적 발전의 줄기찬 전진은 더욱 가속화되게 될 것이라는 확신을 안겨주었습니다.